또 뜯었고 소 먹어볼까?
야, 그랬어.
어. 너무 크다 서우야. 이 정도 잘라서 먹자.
음.
자, 서우 들고 먹어. 어, 한 번 더 잘라 여기를.
밥은 잘 먹죠, 도현이?
어, 먹긴 잘 먹어. 먹으면서 배고파해.
배고프대.
막 이거하고 장염 있다고 막 장기 깨끗하다 했는데.
어, 장염기가 살짝 있는데 응가를 지금 안
네.
서준아 왜 또 엄마한테 했어?
해갖고.
큰 건 아니고, 심한 건 아니고.
음, 심한 거 아닌 것 같아.
아빠 팔사칠삼 팔사팔사.
안녕하세요, 도현입니다. 오늘은 도현이가 서우.
서우야, 맛있어?
음.
어, 서우야, 케이크 맛있어, 빵?
그래? 왜 그러지? 오빠가 팔사칠삼인가?
팔사칠삼
맞지? 아, 엄마 거만 나와? 왜?
김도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팔사칠삼 다시 한번 해봐. 공일공 팔사칠삼 오공공이. 서준이 왜 엄마한테 했어? 대?
네? 네?
그 요즘에 뭐 만화책인 어디서 그런 말 바, 봤다고 하더니 지 생활에 썰어봐.
서 여기 여기 여기.
대?
애들은 금방 하는 걸 따라해.
형아가 찍고 있는 줄 알고 보면서 먹어 서우가.
의식하고 있어. 먹방. 맛있나 보다. 뭐, 아, 맞아. 우리 서우.
더 좀 작은 먹어.
음, 향수 좀 먹고.
서우야.
이거 뭐야? 서우한테 날아갑니다. 아, 이상하다. 형아 거, 이거는 서우 거. 형아랑 짠하고 먹을까? 엄마 터줄게, 기다려.
이거 이것도 먹고.
어?
도현이는 앉아있는 허리가 되게 꼿꼿하다.
아니요, 내가 여러 번 말했어. 도현이도.
꼿꼿할 땐 꼿꼿해.
그래.
어, 서준이도 그러잖아. 뭐 있을
그니까.
어, 서우 애기.
땐 또 이렇게 있고. 도현이도 키가 커하고 거북목 될까봐 내가.
그니까. 애들 자세, 자세가 좀 그래요.
근데 꼿꼿할 때는 엄청 꼿꼿해.
나도 그런데 뭐라 할 거냐. <laughs> 나도 앉아있는
근데 다 이렇게
자기가 제일 그러셔.
모델이에요.
그래.
예.
다 그래.
우리가 다 그래 진짜.
뭐 모델이나 의식하고
이거 컵이야?
아, 뚜껑.
이러고 있지. 그럼
컵 아니고 뚜껑.
어, 예. 앉아있는
편하게.
뚜껑이랑 따주라고 했어.
어? 따줬어 아까.
서우 혼자서 잘 마신다.
음. 근데 좀 먹였으면 좋았을 텐데.
맞아.
뱃속에 소화가 안 돼갖고 지금 기름기가 지금.
우리 둘 다 많이 먹어.
또 자기는 또.
서준이가.
그럼 지한테 하는 줄 알고 아빠한테 하는 줄 알고.
서 이거 이거 봐봐.
여보세요?
야.
어, 서준아. 어, <laughs> 왜 아빠한테 전화 안 해? 기다리고 있는데.
그래?
아니 나
공일공 팔사칠삼 오공공이 맞지?
오, 웃었어. 아, 서우 아.
팔사야, 팔사. 음, 팔사칠삼이야.
서우 먹방 끝.
팔삼칠삼으로 하는 거야.
오빠 서우 밥 안 먹고 왔어?
여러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기저귀도?
그러네. 그냥 말하네. <laughs>
안녕.